네, 반갑습니다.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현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잔고장 없기로 정말 널리 정평이 알려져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이 하이브리드 배터리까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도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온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렉서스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천오백칠십만 원. 이제는 천만 원 중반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착한 금액에 이 프리미엄 세단 렉서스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랑 만나볼 수 있고요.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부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한 분께서 지금까지 쭉 관리해왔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쪽 가주시면요, 일단 렉서스 하면 딱 떠오르는 거 바로 이 모래시계 그릴 정말 근사합니다. 지금 그릴 컨디션이나 이 크롬도 지금 벗겨진 데 하나 없고요. 지금 라이트도 보시면은 렉서스의 L마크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안에는 엘이디 라이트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또 아래쪽 범퍼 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첫 번째로 휠 컨디션, 약간의 가장자리에만 생활 스크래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앞바퀴 타이어 tread는요, 절반가량 남아 있고요. 이어서 이 프론트 펜더부터 또 사이드 리피터 깨끗, 깔끔하고요. 도어 쪽까지 쭉 보고 있는데 문코키스 하나 없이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틴팅 컨디션도 지금 측면 쪽에 잘 짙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 차주님께서 위에 루프 스킨까지 정말 깔끔하게 하셨기 때문에 또 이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 휠 컨디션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앞쪽보다 좀 더 깔끔한 휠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뒷바퀴 tread 역시 앞쪽과 동일하게 절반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옵션 보시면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위쪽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요, 지금 넉넉한 트렁크 적재 공간에 제가 봤을 때 골프백 두 개 정도는 충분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성까지 갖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상태도 아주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조수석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 지금 이쪽 역시 반대쪽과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까지 갖고 있습니다. 렉서스 이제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 컨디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 들어왔을 때 아우, 일단 정말 깔끔하고요. 진짜 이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진짜 너무나도 컨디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일단 시동 걸어보기 전에 키 이렇게 두 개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처음에는 이렇게 이브이 모드로 들어갔기 때문에 아예 무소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우, 정말 정숙합니다. 정말 정숙하고 지금 또 계기판에 나와 있는 게 연비가 이렇게 서 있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네, 십오 점 이 연비가 나온다고 합니다. 네, 정말 또 고속주행 시에는 이십 킬로미터 넘게 연비 효율성까지 뽑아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천장에 보시면요, 네, 개방되는 지금 썬루프 틸트 상태 잘, 작동 잘 되고요. 지금 개방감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릴 때 잡소리 하나 없고요. 닫힐 때도 마찬가지로 잡소리 하나 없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방 쪽 보도록 할게요. 전방 쪽 봐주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에 보시면은 전방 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잘 작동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순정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작동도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후방 카메라도요, 지지선과 연동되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 봐주시면은 네, 프리미엄 세단을 대표하는 옵션이죠. 아날로그 시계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 차주님께서 무선 충전 거치대까지 넣어주셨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요, 각종 라디오, 미디어, 씨디 플레이 퀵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또 이 차량 그 아래쪽에 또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각각 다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에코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drive selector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봤을 때 일단은 지금 너무나도 가죽 상태 좋습니다. 오른쪽에 봐주시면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볼륨 조절 버튼들과 그리고 핸들 뒤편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레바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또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도 작동 잘 되는 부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아래쪽에 봐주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요, 메모리 시트 기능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앉아봤을 때 일단은 이 렉서스만의 이 정말 이 착좌감 좋은 시트 공간성 보셔도 백팔십삼 신장을 제가 갖고 있는 제가 앉아봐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공간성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정말 이 좀비 같은 내구성, 진짜 시트 보셔도 사용감도 거의 없을 정도로 아주 내구성까지 좋은 시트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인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열어봤습니다. 지금 다행히도 이브이 모드에서 지금 가솔린 모드로 전환이 됐고요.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아, 또 이브이문이 돌아갔네요. 정말 이 고요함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출고 때부터 쭉 한 분께서 관리해왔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하이브리드 이전비 감면 혜택이 다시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비에서도 아주 메리트 있는 부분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천오백칠십만 원, 네, 천오백칠십만 원에 이 십오 년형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랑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또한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 주시거나 아래에 나오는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저와 함께 소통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 종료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로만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좋은 모습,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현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